사주를 해설합니다. 이 사주는 신미년에 태어나서 무술월주, 기미일주, 을축시주, 기토일주가 술월에 축시에 태어났는데 건명 남자입니다. 금년에 29살인데 목이 하나, 화가 없고 토가 6개, 금이 하나, 수가 없고요. 수라는 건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없는 사주입니다. 지장간만 약하게 돼 있는데 그것도 문제고, 이 사주는 내가 기토일주로 태어났는데 나하고 똑같은 글자가 6개나 돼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. 기미일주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부인하고 이별하기 쉬운 일주를 가졌다. 무술일주는 개강이라서 부모 덕도 약하고 내 고집이 세서 나의 말 잘 안 듣는다. 토가 많다 보니까 위장계통, 소화기계통이 문제다. 피부도 문제고 이렇게 되고, 또 여자를 없애는 글자가 6자나 되다 보니까 여자가 못 견딘다. 성격이 강하고 욕심이 많고 배려심이 부자고 양보가 할지 모른다. 무조건 이겨야만 되는 거예요. 군인이나 경찰, 운동선수, 교도관, 지면은 안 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살면은 좋다고 하는 거예요. 흙을 6개를 가졌으니까 흙하고 관련되어 있는 직업을 하면 좋다. 농산물을 취급하면 좋다. 나이 먹어서 흙하고 살아야 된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짝이, 이 사람 짝인 여자는 큰일 납니다. 몸이 아프던가 오래 살면 기가 뺏겨서 죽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주는 피해야 되는데 아가씨가 정이 들어가지고 결혼까지 이 얘기로 오간다니 어쩌면 좋을까요? 정말 문제가 되는 사주인데 큰일 났어요. 여자가 피해야 되는 사주를 가지고 결혼한다고 그러니 문제가 돼서 참 안타까운 사주인데, 누구를 만나도 여자 입장에서는 문제가 돼요. 이 사주는. 원체 성격이 강하니까 나와 말 안 들으니까 일방적으로 소통 부재, 형제간하고 다투는 사주, 부모 재산이 있으면 박터지게 싸웁니다. 이거 큰 문제예요. 큰 문제에서 지금 또 운한 뒤 잘못 가고 있습니다. 운한 뒤 아주 잘못 가고 있어서 몹시 불편하다. 그래서 걱정되는 사주인데, 이런 사주는 부인이 다치니까 부인이 안 죽으려면은 시지 물이 아프다던가, 남자가 너무 기가 세니까 여자가 기를 못 펴.
예, 그래서 문제가 되고 이런 사주는 안 만나고 결혼을 안 해야 되는데 독신주의자입니다. 이 사람 독신으로 살아야 되는데 독신으로 안 살고 또 여자가 필요하니까 여자하고 결혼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여자는 몹시 이제 문제가 되죠. 결혼하고 나면은 그 운한지 나쁘게 가고 사주도 나쁘고 성질도 나쁘니까. 그래서 이런 사람은 제발 안 해야 되는데 또 정들고 연애하다 보면은 결혼 얘기가 나오죠. 지금 나이가 있으니까. 제발 피해야 되는데 여자가 문제입니다. 여기까지만 해봅니다.